안녕하세요. 여러분께 행운을 드리는 재물복돼지입니다. 오늘은 1173회 로또 당첨번호 분석과 1174회 로또 띠별 행운수와 제외수까지 전해드립니다. 빠짐없이 받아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행운 소식을 빠르게 받아가세요. 작은 소망이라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진심을 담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이번 1173회 로또 당첨번호는 1번, 5번, 18번, 20번, 30번, 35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는 3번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번호 분포를 살펴보면 저숫자대인 1번과 5번이 등장하면서 시작되었고 10번대에서는 18번이 하나, 20번대는 20번만 등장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 30번대에서는 30번과 35번이 등장하며 중간 숫자대에서 다수의 당첨 번호가 나왔습니다. 보너스 번호로는 3번이 등장하여 또다시 저숫자대가 눈에 띕니다. 이번 회차는 1에서 20번 사이에서 무려 4개의 번호가 나왔고 21번부터 45번 사이에서는 2개의 번호만 당첨되어 상대적으로 고숫자대의 비중이 낮았습니다. 이러한 분포는 많은 분들께 예상을 벗어난 조합으로 느껴졌을 수 있으며 특히 짝수와 홀수의 비율이 33으로 균형 잡히면서 더욱 흥미로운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띠별로 행운의 숫자 3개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무작위가 아닌 행운의 흐름을 기반으로 선택된 조합이며 개인적인 즐거움과 참고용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GT 15번, 31번, 33번. 15번은 꾸준한 성실함을 상징하고 31번과 33번은 연속적인 상승 흐름을 암시하며 이번 주 재물운과 소통은 모두에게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습니다. 소띠 2번, 28번, 41번. 소띠는 초반부에 2번으로 침착한 출발을 하며 28번은 실용적이고 균형 있는 흐름을 상징합니다. 41번은 고숫자대이지만 뜻밖의 기회를 상징하는 수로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호랑이띠 8번, 15번, 16번. 호랑이띠에게는 8번이 반복적으로 등장해 재물운이 크게 열려있는 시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5번과 16번은 서로 인접한 수로 결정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수들입니다. 토끼띠 10번, 26번, 44번. 토끼띠는 10번이라는 기준점을 시작으로 26번에서 중간 상승, 44번에서 마무리되는 흐름이 안정적입니다. 특히 44번은 희소성이 높아 특별한 기운을 가질 수 있으며 당첨 가능성 측면에서 독특한 역할을 합니다. 용띠 8번, 23번, 28번. 용띠에게도 8번이 나타났다는 점은 이번 회차 재물과 행운이 풍성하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23번은 사람과의 인연, 28번은 실속 있는 결과를 가져오는 수로 해석되며 특히 직장 내 기회운이 상승 중입니다. 뱀띠 11번, 24번, 29번. 11번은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타이밍이며 24번은 현실적인 기회가 보이는 시점, 29번은 대외적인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말띠 12번, 16번, 36번. 말띠는 12번과 16번에서 낮은 수의 에너지를 받아 침착하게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주입니다. 36번은 도약을 의미하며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이 결실을 맺는 형국입니다. 양띠 9번, 19번, 39번. 9번은 내면의 직관을 강조하며 19번은 현실적인 성장, 39번은 감성적인 성취로 연결됩니다. 원숭이띠 14번, 25번, 32번. 14번은 빠른 판단력, 25번은 자신감, 32번은 독특한 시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에너지를 담고 있어 창의적인 전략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닭띠 6번, 17번, 38번. 6번은 가정과 안정, 17번은 적절한 도전, 38번은 신중한 접근에서 행운이 따릅니다. 개띠 13번, 21번, 40번. 13번은 조용한 집중력, 21번은 긍정적인 흐름, 40번은 마무리에서의 힘을 상징합니다. 돼지띠 7번, 22번, 42번. 7번은 내면의 지혜, 22번은 확장과 연결, 42번은 외부의 지원과 기회를 상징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회차의 추천 제외수 2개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1174회 제외수는 4번과 27번입니다. 이 두 숫자는 전체적인 에너지 흐름상 이번 회차에서는 다소 비활성화되어 있으며 무리한 조합보다는 제외하고 다른 조합을 구성하시는 것이 보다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모든 정보는 즐거운 마음으로 가볍게 참고하시되 무엇보다도 로또는 재미로 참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숫자는 단순한 데이터이지만 사람의 마음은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늘 행복한 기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회차에서도 더 풍성한 분석과 따뜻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